네모 안의 수가 가장 큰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A의 오 제곱에서 A제곱을 나누는 것입니다. A의 삼 제곱이 되겠죠. 일 번은 삼이 될 거고요. 자, 이 번 보시면 A 삼 제곱 나누기 A의 육 제곱입니다. 자, 그러면 A의 삼 제곱분의 일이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 보시면 A의 육 제곱 나누기 A 네 제곱과 같으므로 A제곱, 즉 네모 안에 이가 들어가야 될 것이고, 사 번 A의 십이 제곱 나누기 A의 칠 제곱 나누기 A죠. 그러면 A의 십이에서 칠을 빼고 다시 이를 빼주시는 거기 때문에 A의 사 제곱, 즉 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 오 번 정리해 주시면 A의 십오 제곱에서 나누기 A의 제곱 나누기 A의 십이 제곱이죠. 자, 그러면 A의 십오 빼기 이 빼기 십이, 즉 A의 일 제곱, 그래서 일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것은 사 번입니다.